안녕하십니까. 상한가닷컴 발밤입니다. 이 시간에는 한 달 넘게 뜨거운 열풍을 보이고 있는 챗GPT 테마주에 대하여 늦게나마 알려드리겠습니다. 대표적으로 이미 폭등한 종목 말고 좀 덜 상승이 덜한 종목 케이티그룹과 에스케이그룹 위주로 보시기 바랍니다. 현재 이것은 에스케이에서 하는 성장형 인공지능 서비스 에이닷 이 프로그램을 좀 더 변형시켜 갖고 출시를 조만간 한다 합니다. 그리고 오른쪽에 있는 화면은 OPEN AI, 즉 챗지피티의 돌풍을 몰게 된, 몰고 오게 된 원인을 제공한 OPEN AI. 오픈 에이아이는 마이크로소프트가 사십구 퍼센트의 지분을 소유하고 있습니다. 인공지능 챗봇 챗GPT 열풍을 주도했고요. 이 챗GPT 이 프로그램이 모든 것에 전부 다 사용되고 있습니다. 뭐 문서 작성, 뭐 마케팅, 콘텐츠 창작, 온라인 고객 질문 답변 전부 다 사용됩니다. 뭐 구글의 경쟁 상대로 인식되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제 마이크로소프트가 오픈 에이아이를 사십구 퍼센트 지분을 점하니까 이제 구글도 자대로 질 수 없다. 최근에 앤스로픽이란 그 OPEN AI 출신들이 만든 회사 앤스로픽에 사억 달러 십 퍼센트 지분 투자했습니다. 그리고 구글도 이제, 이제 인공지능 챗봇 바드 출시 임박해 있고요. 그 다음에 이 마이크로소프트는 오픈 에이아이를 접목하여 검색 서비스인 빙을 다 적용한답니다. 그러면은 검색 시장 점유율 회복을 많이 할 겁니다. 그리고 또한 네이버도 이제 현재 하이퍼클로바라는 것을 이천이십일 년 오월 달에 개발했는데 네이버도 올해 상반기 출시 예정이 있고요. 카카오도 마찬가지로 카카오도 이천십이 년 십이월 달에 민달리의 업그레이드 버전인 칼로를 공개했습니다. 이게 여러 군데 기업체에서 너도 나도 챗GPT 열풍에 뒤지지 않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습니다.
챗GPT 테마주 대표적으로 코난테크놀로지 한 달 만에 사백 퍼센트 폭등했죠. 십이만 원까지 갔고요. 이제 이제 조정을 보이겠습니다. 솔트룩스 한 달 만에 삼백 퍼센트, 마인즈랩 한 달 만에 백 퍼센트 했습니다. 그 외에 여러 가지 종목이 있고요. 이렇게 몽땅 올라가는 종목보다는 좀 덜 오르는 종목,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케이티알파, 케이티씨에스, 케이티아이에스, 드림어스컴퍼니, 인크로스 같은 케이티와 에스케이 그룹 주식들 이제 조만간 출시하니까 이런 애들이 움직였죠. 지금 이제 많이 움직였고요. 이제 바닥에서 몽땅 폭등한 상황이니까 막 사지 마시고 눈치껏 알아서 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케이티그룹 오늘 지피티 대장주 순서 오늘 시간에 다닐까 배당가 있었기 때문에 이렇게 보여드렸습니다. 어, 한 종목 몰빵하지 마시고 리스크가 있으니까 바닥에서 많이 올랐으니까 한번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제가 생각하는 것은 어, 케이티그룹이나 에스케이그룹 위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바닥에서 많이 올랐습니다. 바닥에서 기본적으로 백오십에서 이백 퍼센트 올랐는데 어, 출시 예정일을 감안하여 판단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